닫아, 문 닫아. 나 낑겼어. 나 낑겼어. 아! <laughs> 야, 이거 뭐. 아! <laughs>
Neighbor's gone missing.
어? 오, 소개 유튜브 친구들 무시무시한 상황입니다. 왜냐? 자, 보세요. 지금 앞에 저 사람 저 사람 보세요. 지금 굉장히 지금 두리번 두리번 되는 게 뭔가 지금 불안에 떨고 있죠. 오늘은요, 제가 베리라는 사람이 되어가지고 두리번 두리번 하는 이유가 뭘까? 바로 에프비아이가 저를 찾아옵니다. 왜 그럴까? 베리는 바로 사람을 죽였다는, 그래가지고 지금 시체를 숨겨야 된다는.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 일차입니다. 베리라는 사람의 뒤통수에서 이렇게 보나 보네. <laughs> 지금 굉장히 어, 불안해하면서 지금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우리의 베리씨. 자, 지금 옆에 보니까요, 이렇게 식물도 기르고 있네. 막 와인잔도 보이고, 야, 이 그림자 이거 뭐냐. <laughs> 마인크래프트야. 침대도 이렇게 있고요. 먹는 것도 좀 있네. 지금 화장실도 보이네요. 자, 여기 일 일차 밑에 글자가 저렇게 보여요. 체리파이를 냉장고에서 좀 꺼내라고 하네. 자, 냉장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여는 거야 이거? <laughs> 잠깐만. <laughs> 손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야, 이거 뭐, 아! <laughs> 그만둬. 야, 놔, 놔, 놔. 자, 자, 이런 식으로 체리파이를 어 들었습니다. 어, 네, 잠깐만, 저거 손 아니냐 저거?
This is the police. Sir, open the door.
뭐야, 무슨 소리야? 어? 밖에서 지금 문을 열으라고 누군가가. 어, 이거 왜 음악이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자, 자, 팔십 초가 남았다고 해요. 자, 근데 네 개의 지금 증거를 내가 숨겨라고 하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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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 뭐, 뭐, 뭐. 일단 여기 손이 있고요. 손가락이 두 개가 잘려있네. 잠깐만. 이 피 묻은 도끼가, 이게 뭐 심상치 않다. 이거를, 이거를 숨겨야 되나봐. 이거를, 이, 어디다 숨겨? 이, 이 어디다 숨겨? <laughs> 아, 문을 열어. 어, 냉장, 아! 자, 자, 자. 네 개라고 하는데, 뭐, 뭐, 어떻게, 어, 이거 뭐야? 어, 포테이토 칩 뭐야? 아니야. 어, 어, 어떻게, 어떻게, <laughs> 네 개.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뭐야 이거? 아, 손가락을 찾다는 <laughs> 핑거. 자, 이거 여기도 어, 어, 삼십 초밖에 안 나왔어. 자, 여기도 너, 너, 너. 오케이. 자, 그럼 손가락에 한 개가 더 있다는 건데. 자, 일단 피 묻은 도끼는 화장실에 보냈고. <laughs> 아, 근데 지금, 지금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일단, 일단 모르겠다, 일단 모르겠다, 일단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홀리, 홀리. 오케이. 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어,
Person is missing.
어.
What do we have here?
예? 형님들, 형님들. 어.
Let's see.
왜요? 왜 그래요? 갑자기 왜? 어, 퇴근하고 집에서 지금 쉬고 있는데.
Is there something over there?
어, 이거 주거 침입자 아닙니까, 이거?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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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무것도 없지.
Not See.
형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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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에프비아이신가? 어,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제가 길 막혀서 지금 못 간다. 오케이. 이야. <laughs> 자, 카, 자, 이 일차입니다. 자, 일 일차에서는 무사히 넘겼고.
뭐, 뭐였지?
아, 잠깐만. 다리도 있고. <laughs> 다리도 있고. 자, 그러면은 잠깐, 일단 내려놓고. <laughs> 물리 갈게. 어, 자, <laughs> 화장실, 화장실 변기 뚜껑 떨어, 떨어뜨려버렸어. 자, 여기 다 숨겨. 화장실에 다 넣어야겠다. 아, <laughs> 야, 문이 자동으로 닫혀.
This is the police. Sir, open the door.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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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팔까지. 자, 팔십팔 초, 팔십팔 초. 아, 그만 흔들어. <laughs> 그만 흔들어. 오케이. 자, 팔. 자, 팔 하나 더. 아, 자, 이 안에는 지금 그대로 손이랑 손가락 그대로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또, 또 던지겠다. 자, 육십삼 초. 남은 거 육십삼 초. 아, 아, 여기 팔, 팔, 팔. 어, 팔, 팔, 다리, 다리, 다리. 아, 그만 흔들어. <laughs> 그만 흔들어. 제발 좀. 자. 자, 좋아요. 잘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자, 여기 침대 위에 또 있다. 어, 오른쪽 팔, 오른쪽 팔, 오른쪽 팔 넣어. 오른쪽 팔 넣어. 오, 오. 야, 근데 지금 위에 지문에 아홉 개의 조각이 있다고 하는데 어디에 아홉 개라 있는 거야? <laughs> 이 침대 여기 다 뒤져봐. 다 뒤져봐. 다 뒤져봐야겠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안 보고 이십구 초 남은 거 이십구 초, 이십구 초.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일단 눈에 당장 보이는 게 없어서 일단 요렇게 가자. 일단 요렇게 가자. 어, 바로 보이는 게 당장 없기 때문에 요렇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나 낑겼어, 나 낑겼어, 나 낑겼어. <laughs> 잠깐만, 아니야, 나, 나 낑겼어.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나 낑겨버렸어. 아, 물리갈게, 물리갈게. 아. 아씨, 던져버려. 아, 경찰이 찾았다고 해요. 자, 다시 대도전. 자, 이 일차, 이 일차 다시. 야, 일 일차부터 다시 시작해. 자, 일 일차부터 다시 시작. 자, 다시 시작. 아, 낑기네. 저기 낑기면 안 되겠다. 어, 자, 시작됐다, 시작됐다.
This is the police.
자, 낑기면 안 됩니다.
Sir, open the door.
어, 낑기지 않도록 최대한 저기 구석탱이는 안 가야겠다. 자, 손가락이 아까 여기 있었지. 어, 야, 이렇게 쪼매나니까 안 보이지. 어, 손가락 딱 챙겨주고 바로 안으로 바로 넣어주고. 자, 바로 문 살짝 닫아. 살짝 이런 식으로, 살짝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밀어서 닫아야 돼. 이 손을 손으로 치는 게 아니야. <laughs> 자, 됐어, 됐어. 어, 됐어. 자, 바로 문 열어줍니다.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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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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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There's something over there. What's that?
엉하게.
What's that?
이런 식으로 길 막아버려, 길 막아버려.
One of your neighbors gone missing.
어? 아, 뭐야, 왼발이 타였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냉장고가 답이 아니구나. 바로 꺼내가지고.
This is the police.
그러면 이제 냉장고는 들킨다는 얘기잖아.
Sir, open the door.
좋아요. 그러면 화장실 믿을 건 화장실밖에 없다. 화장실에다가 전부 다 짱 박아버려. 어. 자, 손가락 체크해주고. 자, 흐, 아, 아니 아니 아니야. 그 치지마, 그 치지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좀, 좀 제발 좀 가만히 있어. 아! <laughs> 자, 제발 좀 가만히 있어라. <laughs> 자, 내려놓고 이 문을 어, 이런 식으로. 이게 문을 열 수 있는 수단이 없음. 그래가지고 <laughs> 안에 있는 아이템을 먹으면서 얘를 이게 physical로 얘를 먹으면서 이걸 문을 열어야 돼. <laughs> 갓게임이다. 자, 어, 도끼 도끼 도끼. 어, 도끼 도끼 넣어, 도끼 넣어. 어, 도끼 도끼 넣어, 도끼. 자, 됐지? 어, 다 넣었지? 자, 이제 살짝 닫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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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괜찮죠? 자, 이제 완전 깔끔하게. 어, 됐다. 열어줍니다. 아, 뭐, 뭐, 뭐. 꺼져. <laughs> 꺼져.
뭐, 뭐였지?
<laughs> 뭐야, 우리 어디 갔어?
I need to check your apartment.
아, 집안을 거덜내시네, 이 경찰 양반이. 아. <laughs>
Person is missing.
뭐, 뭐, 뭐.
I need to check your apartment.
Cherry finger pie를 구, 발견했다고? Cherry finger pie가 어딨어?
Person is missing.
어? Cherry finger pie를 발견했는데 뭐야? 오케이! 경찰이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고 하면서 일 차로 <laughs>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 수많은 또 시체들이 보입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굉장히 지금 left arm, right arm 오만 상자에 다 들어가 있어 지금. 자, 아, 아니 아니, 아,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자, 차분하게. 이 지금 물리 관성 같은 게 적용이 되어가지고 흔드는 이게 지금 보니까 <laughs> 어, 자, 여기다 이렇게 다 모아놓고 한 방에 다 넣어버리자. 잠깐만.
This is the police.
자, 시작됐다.
Sir, open the door.
잠깐만, 잠깐만. 자, 자, 문 열고, 문 열고, 어, 문 닫다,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않게 하고. 오케이, 문 닫지 않게. 아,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않게. 아, 다시 마, 다시. 아, 닫지 마, 닫지 마. 아, 닫지 마, 닫지 마, 닫아지지 마, 그만해. 가만히 있어. 자, 좋아. 자, <laughs> 좋아.
야, 아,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제발. 제발 흔들지 마. 제발. 자, 어, 내 동댕이. <laughs> 내 동댕이. 자, 좋아요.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그 다음 아까 체리파인가 뭔가 그거. 어. 자, 남은 시간 사십 초. 자, 하나씩 하나씩. 자, 오. 자, 체리파이, 체리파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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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체리파이가 핑거파이구나. 이 손가락이 꼽혀있네. 아, 던져. 자, 그러면 이제, 자, 남은 시간 십오 초. 아, 요거 한 개 더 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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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흔들지 마, 흔들지 마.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이 초, 일 초. 문 닫아.
Person is missing.
또 낑겼나? 제발.
Just a routine check. I need to.
아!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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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되고 있어. 아주 잘 되고 있어. 자, 손. 손까지 남은 시간 이십팔 초. 자, 이제 문만 제대로 닫으면 된다. 그럼 베개로, 어. 자, 변기 뚜껑으로. <laughs> 변기 뚜껑 피지컬. 변기 뚜껑 피지컬. 제발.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문 열려.
Hey, what's next on the list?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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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닫. 오케이.
What do we have here?
좋아요. 어. 오케이.
Yes, one of your neighbors is missing.
여기 아무것도 없지요. 화장실입니다, 여기 그냥.
I need to check your apartment.
<laughs> 준니 의심가게 화장실 뒤에 서 있어. 자, 굉장히 꼼꼼하게 살피는 에프비아이 경찰.
I need to check your apartment.
성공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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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냉장고 지금 완전 지금 다 숨겼죠, 지금. 나이스. 아! 물리갓게! <laughs> 자, 일 차 성공! <laughs> 삼 일차. 자, 조사 마지막 날이라고 해요. 자, 지금 시체 엄청 많아졌네. 아이고, 이제 몸통까지 보인다. 자, 시작하자. 자, 시작하자, 시작하자. 이 안에 그대로 다 있네. 자, 아, 나, 나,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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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멈춰. 자, 하나씩, 하나씩. 자, 손까지. 오케이. 아, 아, 그만 흔들어. 이건 제가 흔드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얘가 미친 듯이 그냥 흔들어, 그냥. 이유는 몰라. <laughs> 아! <laughs> 또 저 잘못하다가 또 저 문 앞에 또 놔둬가지고 또 왔다 왔다 왔다.
This is the police.
또 문 안 닫길라 이거.
Sir, open the door.
잠깐만. 안으로 깊숙하게 넣어야겠다. 이거 깊숙, 이거 깊숙하게 넣어야겠다. 자자자. 자자자자자. 오케이. 어, 문 닫기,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자, 기다려, 기다려. 문 기다려, 문 기다려, 문 기다려. 문 기다려. 문 기다려. 자, 남은 시간 칠십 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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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왜 이리 커? 몸통 왜 이리 커, 이거? <laughs> 자, 이거 시체라고 생각하지 말고 마네킹이라고 생각하고, 어, 자, 그대로, 그대로 몸통, 몸통, 피지컬로 몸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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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잠깐만, 저 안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안에 뭐야, 이거. <laughs> 어, 자, 다리까지. <laughs> 어, 전자레인지에 다리 체크. 오케이. 자, 이제 냉장고, 냉장고. 어, 냉장고 깔끔, 냉장고 깔끔. 자, 남은 시간 삼십오 초. 남은 시간 삼십오 초. 자, 없지, 없지. 이런 냄비 이런 데 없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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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간판 가기 싫어. 간판 가기 싫어. <laughs> 자, 깔끔해요. 깔끔해요. 자, 이제 문 닫아주자. 자, 남은 시간 이십 초. 이십 초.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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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문 안 닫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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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오케이, 오케이.
What's that? Let's see.
음, 음, 아무것도 없지요.
Person is missing.
음.
Person is missing. What do we have here?
어, 예.
What do we have here?
음, 음, 음.
Let's see.
냉장고 문짝 날라갔다. <laughs> 냉장고 문짝 날라갔다. 어, 어. 아, 물리갓 게임. 아, 의자 질질 끌고. 챕터 원 컴플리트! <laughs> 자, 요렇게 우리의 베리 완벽 범죄 성공! <laughs>